당신의 소중함을 지키는 한 통의 전화, 119는 항상 기다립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충남에 있는 천안동남소방서에서 근무하는 손석훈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일단은 응급 상황에 맞춰서 저희가 몇 가지 연기를 해볼 텐데요. 정확한 장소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, 사실?
엄청 중요하고요.
네.
이게 왜냐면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려면 일단 가장 먼저 정확한 신고가 바탕이 돼야 골든타임을 확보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 골든타임이 확보가 돼야 이제 생명도 지킬 수 있고 재산 피해도 그만큼 경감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119 신고는 매우 중요합니다.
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상황 속에서 굉장히 다급할 것 같아요. 다급하게 뭐 엘리베이터가 고장난 상황, 혹은 뭐 바닷가에 들어갔는데 구조되는 상황인데 막 정말 다급할 것 같거든요. 신고자들은 거의 대부분 다 그러시죠, 그렇죠?
예. 아유, 그럼요. 대부분 이제 신고자들이 흥분하고 정확한 위치를 알고 있어도 흥분한 상태이기 때문에 전화할 때 그 정확한 상황을 설명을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
네. 네. 급박한 상황이지만 그래도 좀 정확하게 119 대원들에게 이 상황 전달이나 장소 전달을 좀 정확히 해줘야 되겠네요. 그죠?
예, 맞습니다.
그래서 오늘 저희 소방관님, 오늘 저희가 한번 상황극 연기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좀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
예.
자, 함께 하시죠.
지금 해보겠습니다. 119.
여보세요.
네.
여보세요.
네, 소방서죠?
119입니다. 여보세요.
좆됐어요, 좆됐어요. 불났어요, 불났어. 불 존나 났다니까.
야,
불 엄청 났어요. 지금 난리 났어요. 지금 여기.
아니, 여보세요.
아니, 그게 아니라 빨리 오셔야 된다. 불이 났다고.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고. 아,
아니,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 화재 장소를 알려주세요.
아이, 씨발, 진짜.
여보세요. 본인이 그렇게 흥분하시면 어떡합니까?
아이, 씨. 아, 씨발, 지금 불이 났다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아이, 씨발, 진짜.
아니, 진짜 씨. 아니, 그게 아니고 지금 이보세요.
아이, 씨발, 진짜. 아이, 씨발, 진짜. 예.
아니, 지금 불이 났는데 본인이 더 불나면 어떡합니까? 에?
아이, 불이 난 급한. 아.
여러분들, 화재가 났을 시에는 올바르고 신속한 화재 장소를 알려주세요. 에?
네, 대원님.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여기 지금 장소가 충남 천안시 구성면 홈플러스 앞입니다.
여러분, 많이 놀라셨죠? 하지만 좀 침착하게 화재 상황을 좀 말씀해 주세요.
지금 연기 색깔은 지금 검은색 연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네, 발화 위치는 1층에서 불이 난 것 같습니다. 아, 건물은 상가 건물입니다. 내부 인원은 없는 걸로 보입니다.
당신의 소중함을 지키는 한 통의 전화 119는 항상 기다립니다.
아유, 이거 큰일 났네. 아, 이거 사람 살려요! 사람 살려! 아이, 저기, 소방관, 여기 갇혔어요, 갇혔어. 문이 갇혔다고요. 지금 엘리베이터 갇혔다고요, 저 지금. 아, 이거 문 좀 열어주세요.
여보세요.
문 빨리, 저 갇혔다고, 저 죽어요, 좀 있으면.
119입니다. 여보세요. 여러분이래. 여보세요.
빨리 들어오라고!
아니 지금 사고 장소를 좀 정확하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안에 제가 갇혔다고요.
그렇게 아니 다급한 건 알겠는데 지금 어디서 이렇게 일어난 사고인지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. 예?
아이고, 문 좀 열어주세요, 문 좀. 아니, 갇혀있다니까요. 제가 지금 빨리 와야 된다니까. 아, 나 미치겠.
올바르고 신속한 119 구조 요령, 정확한 장소를 알려주세요.
지금 제가 지금 엘리베이터에 갇혀 있습니다. 여기 지금 위치가 여기 충남 천안시 구성면 거기 5+5 엘리베이터 아닙니다. 지금 제가. 그리고 지금 저 엘리베이터는 제가 혼자 있습니다. 지금.
당신의 소중함을 지키는 한 통의 전화 119는 항상 기다립니다.
자기야, 죽으면 안 돼. 인공호흡. 아유, 자기야, 정신 차려. 자기야.
올바르고 <laughs> <laughs> 119 구급 신고 요령, 응급상황 발생 장소를 정확히 알려주세요.
여기는 지금 대천 해수욕장 광장 부근입니다.
차분하게 설명해 주세요.
그 30대 여성분이 그 술 먹고 바닷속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좀 날이 추운데 빨리 좀 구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광장 부근입니다.
당신의 소중함을 지키는 한 통의 전화 119는 항상 기다립니다.